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묵도하심으로 새벽기도회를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440장으로 우리 하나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하늘 하니 가면 나 걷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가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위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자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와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우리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을 우리 하나님 앞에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49장으로 우리 하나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픈 외로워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우리 2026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 이루실 일들을 우리 기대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 교회가 품고 기도하고 있는 것들과 또 계획하며 전도하고자 하는 여러 가지 일들, 하나님의 기쁨 되어지는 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일 우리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번 주에 있어 우리 중고등부 우리 겨울 수련회를 통하여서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큰 은혜 받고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연약한 자들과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세계 열방 속에 나가서 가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 계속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새벽에 주님께 나와 예배하고 기도하면서 먼저 주님 앞에 같은 기도의 제목으로 구하며 기도하는 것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교회를 통해서 우리 교회가 나아갈 것과 행해야 할 일들과 이 모든 것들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계획하며 준비하며 나아가는가 하나님께 묻고 기도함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열어주시고 만나게 해주셔서 하나님 교회를 통해 2026년 저희가 나아갈 그 길과 행할 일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정말로 잘 준비되어지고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영광과 주님 앞에 귀한 열매로 올려드릴 수 있는 올 한 해의 사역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일들을 위하여 부르신 자들과 또 세운 자들이 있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주어진 시간 속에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 그 일들을 위해 기도하며 준비하며 나아가는 아버지 리더들과 세움받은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올 한 해에 모든 성도들이 정말로 한 영혼이라도 주님께 인도하며 전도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이끌어내는 이 일, 이것이 얼마나 귀하며 또 내 삶에 반드시 이루어야 할 하나님의 요청임을 깨닫고 우리 모두가 거룩한 부담감 속에 주님, 목자가 잃어버린 한 양으로 인하여서 99마리의 양을 두고 찾아 헤맸던 그 간절한 마음으로 나아가 하나님 영혼을 찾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야 주님께로 이끌고 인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2026년도 우리의 발걸음을 아버지 인도해 주시고 만날 자를 만나게 하시고 할 말을 우리 가운데 넣어주셔서 하나님 잘 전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이번 주에 있을 우리 중고등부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중학교 1학년으로 올라간 친구들부터 하나님 새로이 이제 중고등부의 분위기 속에서 예배하며 말씀과 기도의 시간을 갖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시간 시간마다 큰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지도하는 자와 이끌어가는 자들과 하나님 우리 선생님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가득 채워지고 좋은 것을 흘려줄 수 있는 귀한 선생님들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연약한 지체들과 특별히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아시오매 주님 그들의 모든 질병과 고통과 괴로움과 아픔 속에서 하나님의 만져주시고 위로하여 주시며 치유하여 주시는 은혜가 있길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니 하나님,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옵소서. 나라 민족 가운데 있는 모든 일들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 주님의 뜻 안에서 이끌어 주시고 특별히 세상의 열방 속에 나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는 선교사님들, 우리가 새로이 또한 협력하며 함께 기도하는 많은 선교사님들을 주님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오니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좋은 소식들과 복된 소식들로 함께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고 이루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참으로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 이 걸음을 이끌어 주시고 부르신 이가 여호와이시오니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함으로 예배하고 말씀을 듣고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말씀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고맙고 감사를 드리며 너무나도 좋으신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약성경 빌립보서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2장 19절로 우리 20절 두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19절과 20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아멘. 네, 우리 함께 인사할 때 우리 첫 번째 걸로 우리 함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내가 살고 우리가 사는 길은 전도입니다. 은혜 받고 전도합시다. 아멘. 우리가 정말로 은혜 받고 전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나를 움직이는 분은 오직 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오늘 본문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조금 더 쉽게 이해하면서 아, 이런 내용이구나라는 것을 알기 위해서 이 당시 빌립보 교회의 여러 상황들에 대한 그 배경을 잠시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세웠던 빌립보 교회, 그리고 바울은 그들과 완전히 이별을 하고 계속해서 전도의 길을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바울이 지금 어떻게 되었습니까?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감옥에 갇혔다는 이 소식을 들었을 때에 빌립보 교회 성도들, 우리 이 교회를 세우고 또 우리와 함께 했었던 바울이 감옥에 갇혔어 라는 이 소식을 들었을 때에 그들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걱정할 수밖에 없고 근심할 수밖에 없고 염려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빌립보 교회는 그런데 마음으로 걱정과 염려와 근심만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했냐면 자신들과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에 사실 지도자격이 되어지고 또한 지금으로 말하면 교육자 같은 역할을 해주고 있는 에바브로디도라는 이 인물을 이제 어떻게 하냐면 바울에게 보냅니다. 들려오는 소식이 아니라 우리가 친히 사람을 보내어 바울을 만나고 바울이 진짜 어떠한가, 그리고 어떤 상황과 어떤 형편인가를 직접 듣고 돌아와 얘기할 수 있기 위해서, 그래서 자신들에게 지도자격이 되어지는 에바브로디도를 먼저 이렇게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에바브로디도를 그렇게 보냈을 때에 이제 바울은 그래서 어떤 이야기를 하게 되어집니까? 나는 내가 사는 것, 내가 죽는 것, 그런 거 다 중요하지 않다니까 라며 이제 말씀을 시작하는 것을 우리가 빌립보서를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내가 사는 것, 죽는 것들, 이런 것들 다 중요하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만 존귀하게 되어진다면 나는 그것으로 만족한다라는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오늘 본문을 통해 보아 알 수 있듯이 바울은 이제 디모데를 내가 너희에게 보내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디모데를 보내겠다는 이야기를 언급하느냐? 디모데가 나중에 너희들에게 가게 됐을 때에 너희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너희들이 지금 현재의 상황은 어떠한지, 그가 너희들과 그 모든 것들을 보고 돌아와서 나에게 이야기해 줬을 때에 그 이야기를 들으면 내가 참 마음이 놓여질 것 같아. 너희가 걱정하는 것에 비해서 내가 듣고 원하는 것은 바로 디모데를 통해서 너희의 소식을 듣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먼저는 나를 찾아왔던 에바브로디도를 다시 이제 빌립보 교회로 보냅니다. 빌립보 교회를 떠날 때 에바브로디도는 그냥 홀홀단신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아마 이때 우리가 지금 함께 보고 있는 빌립보서, 즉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쓴 편지를 가지고 먼저 에바브로디도가 떠난 것입니다. 에바브로디도가 이 편지를 가지고 이제 가서 그들에게 바울이 지금 우리에게 보내준 편지를 쭉 읽어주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디모데가 이후에 빌립보 교회를 찾아가게 되는 겁니다. 이런 과정으로서 순서로서 왜 이야기하는 거냐면 바로 에바브로디도가 가서 이 편지의 내용을 읽혀주고 그들이 이 모든 것들을 듣고 난 이후에 디모데가 돌아갔을 때 그 말씀대로 그 빌립보 교회 안에서 바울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그렇게 결심하고 결단하며 이렇게 하기로 하였습니다라는 이런 말을 디모데를 통해서 듣기를 원한다라고 바울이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지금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는 이곳에서 빌립보 교회까지 오고 가는 길은 가까운 거리는 아닙니다. 꽤 먼 장거리 여행입니다. 지금이야 여행은 삶의 여유를 누리는 그런 좋은 것으로 보내지만 옛날에는 이 장거리 여행이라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느 정도까지 생각을 했냐면 신의 가호가 있어야만 무사히 다녀올 수 있는 것이 여행이다라고 할 만큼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것이 여행이었습니다. 치안이 좋은 시대도 아니었고, 그리고 그 당시 교통편이 좋은 것도 아니었고, 또 자연과 환경 속에서 그 몸을 숨기고 편히 쉴 수 있는 그런 장소도 마땅치 않아서 먼 거리 여행에 큰 변외당하는 사건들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장거리 여행은 생각처럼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 다투어서 나뉘어지는 이유도 무엇이었습니까? 마가를 데리고 가는 문제를 싸웠는데 사실 바울이 마가를 데리고 가는 일을 반대했던 이유가 무엇이냐면 선교여행을 마가와 함께 한 적이 있었습니다. 마가가 그런데 이 너무 힘든 여행길에 그만 도망을 치게 됐었고 이 일로 인하여서 바울은 마가를 싫어하게 됩니다. 그러나 바나바는 그래도 나와 함께 했었던 자인데 함께 데리고 가자, 바울은 안 된다 라고 해서 그들 속에 다툼이 있었고 그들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서로 나뉘어져서 각자의 길을 가게 된 정도로 여행이라는 것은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지금 이 먼 거리를 보냈다가 돌아오도록 어떤 한 사람을 보내는데 바로 디모데를 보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디모데를 통하여서 이제 너희들에게 듣고자 하는 일이 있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편지의 내용을 통해서 바울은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나 잘 지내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라는 이런 안부 정도를 그들에게 전해주기 위해서 그 먼 거리를 디모데를 보내는 게 결코 아닙니다. 디모데라는 인물, 내 마음을 가장 잘 아는 내게 아들과 같은 그 디모데를 통하여서 무엇을 듣고자 하는 것이냐. 너희가 먼저 받았던 그 편지, 그 편지의 내용을 통해서 이제 너희가 어떤 결정과 어떤 마음으로 행하는지 그 이야기를 디모데를 통해 듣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바울은 지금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네 정말 정말 잘했지 않냐. 그리고 지금 이런 어려움 속에 또 내가 없는 가운데에서도 너희의 믿음과 신앙생활은 여전히 변함없이 똑같기를 내가 바라고 원한다라면서 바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한 걱정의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바울은 어떤 이야기를 했습니까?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기를 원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항상 복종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끝까지 지켜야 한다. 바로 너희 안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야 한다라는 이 편지의 권면의 이야기를 그들이 듣고 그 말씀대로 네, 우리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라는 이 대답을 들을 때에 내가 정말 좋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이런 이야기들이 사실 전하는 편지를 통해 들었을 때에 네, 저희 정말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쉽게 말할 수 있는 일일까라는 것입니다. 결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이렇게 자유롭지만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에게 그래, 우리 잘한다라는 말로 대답이라도 해줘야 그 마음이 편하다고 하니 그래, 우리 힘들어도 우리가 잘 못하고는 있지만 그래도 잘하고 있어 라고 이렇게 말해주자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의 그런 마음까지 헤아려서 누구를 보내는 것입니까? 디모데를 보내는 겁니다. 진짜인지 아니면 그냥 말로써 나를 염려하지 않도록 하려는 의도인지 이 모든 것들을 정확히 알 수 있는 디모데, 그를 그렇게 보내어서 듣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 일에 대하여 그래서 한 가지 더 부연하며 설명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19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를 통해서 너희의 그 모든 속사정들을 내가 듣고 내가 참 마음의 안위를 받기를 원한다. 그런데 이 모든 일들이 어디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19절에 바로 주 안에서 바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의 입장과 상황에서 볼 때에 바울이 원하는 모든 일들, 자기가 디모데를 보내는 이 일이나 또 내가 나중에라도 너희들에게 직접 갈 수 있다면 그렇게 되기를 원한다라는 이 소망하는 모든 일들, 이 모든 일들은 사실 누구의 손에 달려 있습니까? 바울은 감옥에 있고 그 당시에 황제는 네로 황제였습니다. 그러면 바울이 감옥에서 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어떤 누구를 통해서이겠습니까? 황제의 명을 통하여서 그가 감옥에서 나올 수도 있고, 디모데가 그들에게 갔다 오는 모든 일들 속에서도 황제가 기독교인들에 대한 그 일들을 이해해주고 열어주지 않으면 정말 힘든 일들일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말합니다. 네로 황제가 요즘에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없어서 내가 장담할 수 없지만, 그러나 네로 황제가 열어주고 네로 황제가 허락한다면 다녀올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말하지 않고 이 모든 일은 주 안에서 되어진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지금까지 바울은 계속해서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모든 것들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었다. 그리고 그 무릎을 꿇은 바로 그 예수 앞에 우리는 이와 같은 사람으로 서야 한다라고 끊임없이 말했는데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영광과 권세가 무한하고 그를 통하여 모든 이들이 이루어진다 할지라도, 그런데 현실 쪽에서는 또한 현실의 문제에 적응하며 마주할 필요는 있다라고 이렇게 말한다면, 말로는 그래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권세가 무한하다라고 말하지만 삶의 현실의 모습에서는 신앙만으로는 되어질 수 없고 또한 세상의 방식도 필요한 것이야 라고 이렇게 보여준다면, 이 말을 듣는 자들에겐 바로 바울의 이 말은 믿을 수 있는 말인가 믿을 수 없는 말인가? 아마도 그의 입술을 통해 하는 말들은 결국 믿을 수 없을 것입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을 걱정하여 행하지 아니하면서 말로만 네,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 다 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 그것이 진실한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바울을 통하여서 분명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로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치유, 하나님의 회복, 하나님의 평강을 이야기하면서 삶 속에서는 사실 돈이 그것을 해결하고 내 이웃이 나와 함께하고 나의 문제는 하나님에게 알리기보다 세상의 방식으로 해결할 수밖에 없다라고 그렇게 믿는 자, 과연 그를 신자요 성도라고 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울을 통하여 그 말의 의미 하나하나를 다시 한번 되새겼으면 좋겠습니다. 말뿐으로의 믿음의 고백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삶의 신앙과 현실 속에서 바로 이 믿음이 행동으로 나아가는 바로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현실 앞에 닥쳐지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 문제들 앞에 우리 흔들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우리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오직 예수님에 의해서만 좌지우지되는 우리, 주님의 말씀이 내게 오른쪽이라면 오른쪽으로, 왼쪽이라면 왼쪽으로 가는 바로 그런 믿음의 사람, 바로 그런 성도의 삶이 바로 오늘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는 자가 진짜 예수의 사람, 성도요 신자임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 그런 삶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며 무엇을 바라보고 나아가야 하는지 주님의 말씀을 읽으며 들으며 기도할 때마다 깨닫고 고백하지만 현실 속에서 과연 우리는 그 고백대로 하나님 살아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우리의 약함과 연약함이 있사오니 주님 아십니다. 그러나 끝까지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자, 성도가 되어지고 정말 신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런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이끌어 주시고 내 안에 연약함 속에 주의 담대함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고맙고 감사를 드리며 참으로 좋으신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각자 개인 기도하시다가 자유스럽게 돌아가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주님 앞에 나온 자들, 주님 앞에 선 자들로서 하나님,